뭐야, 마 4만, 더원 오브 1편 결정판 림마스터 버전. 지금 게임 시작합니다. 일단은 아군 팀, 시오베 타우, 네크론. 적 팀은 스페이스맨인 오크, 네크론. 어느 쪽이 이겨도 2단이다. 어? 어느 팀이든 2단이다. 음. 이러면 은 일단은, 어, 아군 쪽이 후반에 강하고 초반에 좀 약하네. 적팀은 반대로 그냥 적팀은 초중 뭐 그냥 뭐 적팀은 뭐 적팀도 그런 그런 느낌인가? 아 오크가 어떤지 모르겠. 오크가 초반에 강했나? 강했던 것 같기도 하고. 제가 아, 뭐야? 뭐야? 멈췄어. 아씨, 어떤, 어떤 똥컴이야. 아, 진짜로다가 어떤 벌어지지? 이게 왜 그러냐면은 한 명이 로딩이 안 끝났어. 아씨, 골든 폴드, 퍼킹 골드, 퍼킹 골드. 나는 황금이 싫어요. 걔 같은 아씨! 아 진짜 한명이 로딩 중에 튕겨가지고 다시 해야 돼아 진짜 뭐 얼마나 대단한 게임 한다고 튕기고 자빠졌어 어 친구야 뭐 대단한 게임이냐 이게 <laughs> 다시 리왕 여기가 사 3보다 사람이 훨씬 많습니다. 애초에 3는 쓰레, 뭐 그냥 쓰레기라서. 3는 말하자면은 뭐 고든 램지도 존나 전레전레 고개를 흔들면서 뭐 욕하 욕하고 나갈 그런 그런 음식점 같은 느낌이죠. 그냥 그냥 개심만 게임이라서. 근데 이 게임은 갓 게임인데 뭐 그냥 아무 뭐 리마스터 도 사실 이 게임 리마스터 결정판은 사실 리마스터라고 하기에도 정말 부끄러울 정도의 별거 없는 리마스터지만은 기본 배경인 더너버 1편 자체가 너무 좋았기 때문에 그래서 더너버 3랑 비교가 안 되죠. 만약에 더 너버3를 음식점으로 치자면은 고든 램지도 들어와가지고는 바닥에 침 뱉고 I'm l a v i n g here 하고 나서 그냥 떠날 그냥 떠날 그런 음식점 수준 뭐지? 이 불길한 이긴 로딩은 또 뭘까요? 어떤 어떤 또 다른 누구지? 이거는? 제대로 게임 시작했습니다. 다행이네요. 근데 내가 제가 시오베는 처음 해보거든요. 거의. 일단 건물은 물가 옆에다 짓다. 물 위에다 지으면은 목재라 썼거든요. <laughs> 목재 건물이라 썩을 위험이 있으니까. 물은 피해서 지어줍시다. 개소리에요별 의미 없으니까 신경 안 써도 됩니다. 험블 미셔너리 히얼 투썹 이우 험블 미셔너리에요 선교사 이.. 겸손.. 이.. 보잘것없는 선교사가 당신을 위해 봉사합니다 어떻게 해야되지? 보니까 그 날라다니는거 많이 봤던데 세라핀 아가아 프리스틴 센츄어를 지어야 되는거야? 모르겠어 일단 베스트 시스터 뽑자 플레이 보죠 음성을 좀더 높여야겠다 Burning fervor Guide us 맹렬한 열기가 우리를 인도한다

이런걸만들어줘야되는구나 뭔지 모르드는구만들어주자 Let me be a beacon 구나 the lost 망.. 잃어버린 자들의 어? 신 등대가 되게 해주십시오 아 I I 그냥 죽어주네. 그냥 죽어주는 겁니까? 얘도 못한다. 다행이다. 죽어주네요. w 그냥 죽어주준데 뭐지? 그냥 죽어주는 거 보니까 못하는 친구다. 아싸. 그냥 죽어주는 계속. 뭐지? 뭐, 뭐지? 이 기열찬 플레이는? 그냥 줄어준다. 생각보다 내가 육할처리가 아니었구나. 아 티자 티자. 아 점령 어거지를 점령하려 고 했는데 안 되겠다. 뭔가? We are, we are under attack. Do not lose heart. 아이고 아이고, 죽는다, 죽는다, 죽는다. Let me have I I been lost. Have no pity. We Sisters march! By the Emperor's light I lead. No pity for the foe. They have committed the ultimate heresy. All but the faithful perish. All but the faithful perish. What? No, 그냥 죽어지네. Celestian이 좋다던데? 지금 여러분 나 충격적인 사실 하나 발견했거든요. 뭔지 아세요? 지금 아무도 이거 안 먹었어. 놀랐다. 지렸다. 이 충격적인 상황. 아무도 안 먹었다 우리가. 지금 이제 나는 저... 나는 제대로 유닛도 안 뽑고 있는데, 우리 팀이 지금 뭔가 지는 것 같진 않아요. 내가 한 명이 없는데, 나라는 내가 지금 안 하고 있는데, 왜 우리 팀이 안 지고 있죠? 뭐지, 이건... 나 지금 가진 유닛 둔데, 가진 게 이게 다데 이게 지금 이렇게 된다고요? We to the hymns of the Ecclesiarchy! Witchcraft, heresy, and mutation! It is a judgement. I humbly request... Right. Witchcraft, heresy, and mutation! Build protocol confirmed. We command dread and awe! many wars have we served the emperor many aspire few attain sisters of battle report we are servants of the god emperor 뭐 씨... 이떻게 l y a w 성 i t orders. What p e o p 존나 비싸 e Songa is on. I h u m 아이고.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선년 성년, 선년님께서 선년님들이 수련님들이 전투 수련님들이 당신의 헌신에 감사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싸워보죠. 힘이 아리라여담이지만 아군이 타우이가 타우와 카오스입니다. 이게 무슨 조합이지? 가자. 나도 지지 가자. True, aim true. Thou shalt not. I, shall. I submit. Witchcraft, heresy, and mutation. I humbly await orders. 500원. Penitent, in instructions received, I submit. It is a judgment. Ah, well, praise the Emperor. We know our place. I serve the sister. 뭐야, 떨어진 건. 멜타가 이렇게 많은데? 멜타 천지인데? 이걸 들어온다고? 아, 근데 그때나 지금이나 멜타는 비슷하긴 했네. 이때가 거의 2000년대 중반이라서 엄청나게 미니어처적으로 옛날 시대인데. 멜타는 뭐 비슷비슷한데. 헤비멘타도 그렇고 음료 뽑자 페니테텐즈도 뽑죠 보니까 이게 이렇게 해서 화염망사기만 쓰는 게 존나 강하다고 하더라고요 이거 내가 들어봤는데 후문으로 들었는데 엑소시스트 하나 뽑아주자 이것도 해주자 타버리지니가? 이거 따져. 여남인데 여기에 나오는 성녀는 우리가 하는 우리가 그리 우리가, 그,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성녀 셀레스틴이 아닙니다. 다른 성녀예요. 다 그야말로 광신 분위기 철철 보기만 해도 위치크래프트 뮤테이션 헤러시가 그냥 싸그리 쓸려나가는 듯한 데요자싹 쓸어버리자 뭐다한게 없는데 이기네. 이게. 이게 바로 황제폐야의 신앙의 힘인가? 라고 하기에는 아궁이 타부가 네크로인데 이게 애매하구만. 이게 개세대요, 여러분. 이렇게 해서 화염 공격만 하는 게 개세대. 뭐. 야 이런 빨리 본진 먹고 하자 <놀람> <놀람> 아, 합이 나야? 흙들의 마지막 발악이 있을 거란 예상이지만 하필 그게 나야? 또? 에이, 에이 하지만, 군 있죠. 음, 군 있다고. f o i s h i n e with the purest o u l i g h t not is the emperor earth They Damn will never triumph. It is a judgment. a If you will it. To the hymns of the Ecclesiarchy. We walk in his light. Our faith is unused. Adeptus or prepared to serve. 그냥 원래 미니어처 게임상으로는 그냥 평범한 인간 크기였어요 뭐 날개랑 뭐피리티시 이런게 이런 좀 컸지만은 원래는 그냥 인간 사이즈 였습니다 미니어처 게임상으 근데 이제 뭐 여기 게임에서는 뭐 게임적 허용? 어? 베인블레이드 있잖아? 저거 잡자 성녀님 가신다! 블레이드 1.4. 힙 쫙쫙 달려대는못 도망가요. 터졌습니다. 황년은 뭐또 죽어도 부활하기 때문에. 죽었지만, 다시 부활. 부활. 와, 가드맨 죽는 거 봐. 와, 미친. 뭐야, 이거. 와, 개사기 있네. 이거 진짜 활망의 세계다 미쳤다, 화망방사기 여러분, 이거 보세요. 와, 와, 말도 안 돼. 미친 화망방사기 보소. s 어, 호스피탈러라고 해나? 그랬던 거. 그때 그랬던, 그랬던 거 알아. 호스피탈러 깔끔했네요. GG. 자비가 없었다.